자, 그럼 SVF는 어떻게 되냐? 저희가 신청한 방법은 하루 입원을 하셔야 돼요. 그 이유가 일단 엉덩이나 복부에서 저희가 수면 마취를 해서 의료진들이 지방을 흡입을 해요. 저희가 신청한 방법은 한 100cc, 200cc 신청하게 돼요. 그래서 한 20분 걸립니다. 그리고 놓을 때 약을 넣어서 일부를 죽여 뽑아요. 그러면 이런 주사기, 한 큰 주사기로 50cc 주사기로 한 4개 정도 뽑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해하셨어요? 여기에는 지방도 있고 약품도 들어있고 또 세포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일단 아무 데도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다 설명해야겠지만 연구소 가서 깨끗한 데에서 그걸 워싱한다, 씻어요. 깨끗하게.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세포를 싸고 있는 걸 끊기 위해서 이 지방 뽑은 데에다가 이 약을, 효소를 넣어가지고 인큐베이터라는 데다 집어넣는 거예요. 몇 시간 집어넣으면은 필요 없는 부분이 다 녹아나요. 그렇게 한 다음에 키트가 다르죠? 이런 키트에다가 쭉 집어넣는 거예요. 지방을 쭉 해서 분리, 쭉 해서 쭉 이렇게 짜내요. 요걸 원심분리로 돌리는 거예요. 똑같이. 차이가 있어요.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골수는 피가 RBC가 적혈구가 가라앉고 혈장이 뜨고 중간에 층이 생기지만 요것은 맨 위에 뜨는 게 뭐가 뜨겠어요? 기름이 뜨겠죠. 기름. 지방이 뜨는 거예요. 그리고 밑에는 액체가 아니라 세포층이 가라앉아요. 이런 식으로. 하얗게 보이죠? 이해하시겠어요? 그 중에 한 4%, 7%가 줄기세포인 거예요. 엄청나죠? 그러니까 한 400만 개, 700만 개 그 정도 뽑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. 지금 여기는 다른 세포가 또 들어있어요. 어떤 세포냐? 마찬가지로 중간 줄기세포가 들어있고 백혈구도 들어있고 혈소판도 들어있고 섬유소도 들어있는 거예요. 요것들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세포를 집어넣는 거예요. 어떻게 집어넣느냐? 생리식염수로 1cc를 부어요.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이 세포들이 침이 섞이겠죠. 양은 1cc 정도, 이 정도 정도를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. 2, 30 정도 만들어서 무릎에 주사하는 거예요. 다음날. 하루 다음날. 이해하셨죠? 뭐가 좋을 것 같은 건 여러분 상상에 맡기기 훨씬 결과가 좋습니다. 맞고 나서 통증 적다는 거. 그리고 다음날 걸어요. 환자분들은 뭐 줄기세포 치료하면 못 걷는지 알죠? 그래. 이건 주사 치료기 때문에 바로 걸을 수가 있다는 거. 이 차이 이해하시겠어요? 제가 오늘 설명드린 건 다 나중에 뽑는 과정부터 분리하는 과정, 이게 병원의 비밀사항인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. 제가 이거 신약을 통과시키고 나서 지금 엄청 전화 많이 와요. 그런데 뭐 저희 알려주는 건 문제가 없는데 과용되는 건 제가 싫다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이 과정들을 보여주면 그걸 또 배울 또 따라 하시겠죠. 뭐 그 좋은 치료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